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4일 0시 기준 코로나19 대구 신규 확진자는 75명입니다. 75명이 증가한 것은 1차 대유행 막바지인 지난해 3월 19일 97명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이 가운데 36명은 수성구 노변동 태권도장 관련입니다. 인근 시군에서 확진돼 이관된 사례까지 포함해 누적 확진자가 55명에 이릅니다. 19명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들로 파악됐습니다. 중국 필리핀 식료품점 관련 확진자도 3명이 늘었습니다. 지난 18일 부산에서 지인 모임을 하고 식료품점을 방문한 영어 강사 등 필리핀 국적자 2명이 확진된 뒤 식료품점과 달서구 영어학원에 이어 다른 학원 등으로 확산했습니다. 누적 확진은 58명입니다. 경북에서는 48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40명대 신규 확진자는 지난 1월 29일 43명 이후 7개월 만입니다. 이처럼 연일 확진자가 늘고 있는 포항에서는 태국인 지인 모임 관련으로 태국인 9명과 가족 2명 등이 포함됐습니다. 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추가 공급분이 안동에서 출하됐습니다. 정부는 백신 도입과 관련해 개별 계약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18만 8천 회분이 4일 오전 안동 SK바이오사이언스 공장에서 출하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전날 오전에도 118만 2천 회분이 출하됐습니다. 구미의 한 경찰관이 백신 교차 접종 후 갑작스럽게 숨졌습니다. 숨진 경찰관의 유족은 질병관리청으로부터 부검 결과 백신 부작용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밝혔는데요.
네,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 유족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20일 새벽 구미경찰서 인동파출소에 근무하던 50대 경찰관 A경위가 자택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 가족들은 거실에 쓰러진 A경위를 발견하자마자 곧바로 병원으로 옮겼지만 결국 안타깝게 숨졌습니다. 취재 결과 A경위는 숨지기 3일 전 화이자 백신으로 교차 접종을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4월 28일 1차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고 백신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자 A경위는 지난달 17일 화이자 백신으로 교차 접종을 했습니다. 평소 근육질 몸매에 기저질환 없이 아주 건강했던 남편이 갑작스럽게 숨지자 아내는 아직도 남편의 죽음이 믿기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그게 너무 예상 못한 일이니까 너무 떨리고 그렇게 한데, 그러니까 지금도 실감이 안 나고요. 그냥 갑자기 이렇게 인사 한마디 없이 그냥 우리 일상 이렇게 생활하면서 그러니까 예상 못하게 이렇게 갔으니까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그러니까.
A경위와 함께 근무했던 동료 경찰관들도 A경위가 과거 형사과에서 오래 근무했던 만큼 평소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해왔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전혀 그 실감이 안 났었죠.
그 뭐 평상시에 건강했던 직원이 그리고 죽었다 하니까는 완전 뭐 꿈을 꾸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전혀 없었어요. 사람 그 엄청 건강했거든요. 그 건강해가지고 그런 거 전혀 없었어요.
형사과에서 오래 근무를 했거든요. 이 형사 업무가 좀 많이 불규칙하다 보니까 근무 강도가 아프고 이런 적은 없었어요. 건강검진도 저하고 같이 많이 다니고 이랬거든요.
이와 함께 국가를 위해 헌신한 A경위의 죽음이 헛되이 되지 않길 바란다는 말도 전했습니다.
백신으로 인해서 저는 그분이 어떤 문제가 안 생겼겠냐라고 추정할 뿐입니다. 그분의 죽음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국가기관에서 사망에 대해서 철저하게 좀 조사를 해서 순직 처리라든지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했으면 바랍니다.
하지만 A경위의 아내는 남편에 대한 부검 결과 백신 접종에 따른 부작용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는 1차 통보를 받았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인정도 안 해주고 진짜 그것도 하고. 그게 억울할 뿐이고 일단 국가에서 저렇게 인정을 안 해준다 그러니까 저희가 힘이 없으니까 근데 어떻게 해야 될 방법을 진짜 모르겠어요 지금은.
질병관리청 관계자는 A경위에 대한 부검 결과 현재까지 백신 부작용은 아닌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추후 공식적인 답변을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
4일 오전 8시 30분쯤 예천군 풍양면의 한 돼지 축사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불로 돼지 300여 마리가 죽고 축사 일부가 불에 탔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당국은 차량 15대와 인력 35명을 투입해 화재 진압에 나섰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달 25일 경북 문경에서 발생한 사냥개 6마리 모녀 공격 사건과 관련해서 견주 A씨가 구속됐습니다. 대구지법 상주지원은 3일 A씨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서 사안이 중대하고 피의 사실이 소명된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앞서 문경경찰서는 A씨를 중과실치상 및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A씨는 지난달 25일 오후 7시 20분쯤 자신이 기르던 사냥개 등 6마리를 입마개와 목줄을 채우지 않은 채 외출시켰다가 산책 중인 60대와 40대 모녀가 개들로부터 공격을 받고 중태에 빠뜨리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29일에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경북 문경시 개물림 사고에 대해 엄벌해달라는 제목의 청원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네, 최근 문경에서 사냥개에 물려 인명피해가 난 것과 관련해 문경시가 동물 안전관리 위반 행위 단속에 나섰습니다. 반려동물 보호자는 동물과 외출 시 반드시 목줄을 채워야 하며 맹견인 경우 입마개를 씌워야 합니다. 공동주택에서는 사육이 제한되며 책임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합니다. 문경시는 동물 안전관리를 위해 9월 말까지 동물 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하고 10월 말까지 집중 단속합니다. 목줄 미착용 시 50만 원 이하, 맹견 입마개 미착용 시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개 물림 사고 발생 시 견주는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구 경북 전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지면서 당분간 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대구기상청은 앞으로 낮 최고기온이 35도 안팎으로 오르고 곳곳에서 열대야가 나타나며 오후 늦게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최근 대구와 포항, 울진에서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기상청은 온열질환과 농축수산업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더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속에서도 대구에서 고액 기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올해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 가입자 수는 21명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가입한 회원 수는 반년 만에 채운 것으로 대구 전체 회원 수는 188명에 달합니다. 모금회 측은 올해 아너소사이어티 가입 문의가 많았다며 코로나19로 어려운 이웃을 돕겠다는 마음이 더 각별해지면서 회원이 더 늘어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네, 봉화군 석포면 오미산 일원에 풍력발전 단지가 조성됩니다. 오미산 풍력발전은 내년 말 준공을 목표로 사업비 1,600억 원을 투입해 풍력발전기 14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설비 용량은 60.2메가와트로 4인 가구 기준 2만 2천 가구가 1년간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을 생산합니다. 이번 사업은 특수목적 법인인 오미산 풍력발전에 석포면 주민협의체가 주주로 참여하는 방식으로 주민들은 매년 풍력발전을 통해 발생하는 운영 수익을 채권 이자나 배당으로 지급받습니다. 영천시가 지역 관광명소 9곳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관광 콘텐츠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은해사와 임고서원, 치산관광지와 한의마을 등 영천 구경을 상표화하고 관광홍보 마케팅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공모 분야는 슬로건, 캘리그래피 등 아트워크 분야와 홍보 영상, 관광기념품 등 영천 구경을 나타낼 수 있는 아이디어입니다. 공모 기간은 10월 한 달간이며 참가 신청서와 설명서 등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경북 북부보훈지청이 8월 이달의 우리 지역 현충시설로 육사 이원록 선생 시비를 선정했습니다. 1904년 안동에서 태어난 이육사 선생은 1925년 독립운동단체인 의열단에 가입해 항일운동을 펼치다 1944년 북경 감옥에서 순국했습니다. 정부는 고인의 공훈을 기려 지난 1990년 건국훈장 애국장을 추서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